어, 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 어, 빼빼로데이다. 빼빼로데이. 집에 가면 빼빼로가 <laughs> 엄청 많습니다. 저희 딸내미가 상당히 미인입니다. 그래서 인기 짱이고요. 학교 다닐 때부터 빼빼로데이 무슨 뭐 그거 있잖아, 화이트데이인가 뭔가 그런 날이면 방안 가득히 쌓여 있습니다. 초콜릿, 사탕 어마무시합니다. 자, 오늘은 <laughs> 지금 열 시 오 분이고요. 음, 출발을 하겠습니다. 첫 콜 잡았습니다. 여기 패션 문화의 거리, 여기죠. 패션 문화의 거리 맞은편에 계시다고 하는데 인천 동춘동, 연수구 동춘동 삼만 원짜리 콜을 잡았습니다. 첫 콜 출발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지금 열한 시 일 분입니다. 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열한 시 일 분. 음, 자, 지금 동춘동 도착을 했는데요. 동춘동 뭐 지도를 살짝 줄여보면 여기 연수구청 쪽에 이제 조금 먹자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나사렛 병원, 제가 가장 가까운 위치의 먹자를 찾아보면 어, 나사렛 국제병원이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살짝 이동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음, 지도를 보면 아, 여기 이쪽은 송도 유원지죠. 송도 유원지로 가는 버스를 혹시 탈 수 있으면 송도 유원지로 가보는 것도 괜찮고, 여기 위에 연수역 인근이 이제 전체적으로 먹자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것도 괜찮고, 지금 열한 시 이 분이니까 아마 버스 검색을 해서 살짝 이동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국제병원 쪽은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자동으로 콜을 받을 수 있는 위치인데 정말 심각하네. 지금 콜수가 칠백구 콜이에요. 칠백구 콜. 수도권 총 콜수 칠백구 콜. 아무리 월요일이라고 해도 지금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그 위치에서는 버스 검색을 해보니까 버스가 없어서 여기 나사렛 병원 먹자 쪽으로 어, 도보로 이동했습니다. 조용하네요. 콜이 하나도 안 떠요, 지금. 콜이 아예, 아예 안 떠요, 아예. <laughs> 아, 네. <laughs> 지금 열한 시 오십이 분입니다. 열한 시 오십이 분인데요. 아, 정말 징그럽네요, 진짜. 내가 로지한테 내가 부탁할 뻔했어요. 로지야, 제발 콜 좀 주라. 그동안 내가 잘못했다. <laughs> 살려다오. 야, 진짜 이 말이 목구멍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아, 근처에 빨래방을 찾아보니까 여기 동춘 일동 사무소 맞은편에 빨래방이 있더라고요. 지도에. 아, 보니까 없어요. 또 안에 들어가 있나봐. 근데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행신동 무원마을. 행신동 무원마을 가는 거, 아, 삼만 원짜리 콜을 잡았어요. 운행시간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어차피 뭐 이것도 손님한테 가는 시간도 한 칠, 팔 분 걸릴 것 같고 해서, 아, 넉넉 잡아서 한 오십 분 코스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야, 다행히 숙제는 이걸로 했네요. 아, 정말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아, 정말 이렇게 힘듭니까? 이렇게 콜이 없어. 정말 다들 힘드실 텐데 힘내십시오. 자, 저는 행신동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예, 열두 시 삼십칠 분입니다, 지금. 아, 무원마을 십 단지 손님 내려드렸고요. 자, 보시다시피 오른쪽에, 어, 행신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롯데마트 먹자 쪽이고요. 전체적으로 콜이 없어서 사실 오늘 같은 날은 어디로 특별히 가자라고 마음먹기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재 수도권 총 콜수가 삼백육십팔. 정말 <laughs> 터무니없는 콜수인데요. 아, 힘드네요, 진짜. 자, 저는 여기서, 어, 행신역 방향으로 일단 이동해서 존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두 콜 탔고요. 어, 육만 원. 아, 그리고 이제 그 동춘동 갈 때 가산동 들렸다가 가는 바람에, 어, 경유비로 만 원을 더 받았습니다. 가는 길인데 만 원 잘 받은 거고요. 아, 일단 행신동 쪽으로 숙제도 완료했고 매출 칠만 원. 행신역 쪽으로 이동해서 살살 이동해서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조금 좀 원거리 콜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뭐 생각대로 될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아무리 콜이 없어도 일단 어느 정도 거리가 있으면 단가가 나오니까 그런 콜들 위주로 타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행신역으로 가다가 보니까 여기 빨래방이 있어서 빨래방에 잠깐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빨래방이 최고예요, 사실. 아, 빨래방을 하는 동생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음, 이 세탁기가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집은 대형 세탁기가 없네요. 이거 초대형은 아닌 것 같고, 어, 중형 같은데, 어, 초대형 세탁기 한 대에 이천오백만 원이랍니다. 그 밑에 거는 뭐 이천만 원, 천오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건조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고 뭐 한 천만 원 정도 가까이 하는 걸로 지금 예상이 되는데요. 와, 큰 게 이천오백만 원. 그러니까 어, 한 열 평짜리 가게 임대해서 빨래방 하나 차리려면 최소한 일억, 일억이 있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네요. 대박입니다, 진짜. 빨래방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한번 좀 <laughs> 고려해 보십시오. <laughs> 자, 대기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벌써 한 시 십팔 분입니다. 아이고, 또 꽤 죽었죠. 존버하다가 그래도 뭐 나가게 됐네요. 서울로. 동부이촌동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이만 원짜리인데 일단 동부이촌동으로 가서 콜 이어가겠습니다. 음, 중간에 뭐 인천 학익동, 뭐 제물포 해가지고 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짜리 떴었는데요. 인천 좀 들어가기 좀 부담스러워서 좀 겁을 낸 것 같습니다.
자, 동부이촌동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동부이촌동 가서 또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 이거 뭐 서울로 들어가서 안 나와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살짝 두렵습니다. 자, 이동할게요. 네, 시간이 지금 한 시 사십사 분입니다. 아, 빠른 시간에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역 인근에 동부이촌동 아파트 자이 도착을 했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잠깐만요. 어, 이촌동 끄트머리까지 갔으면 사실 이쪽까지 걸어 나오기 되게 시간 걸리거든요. <laughs> 그러면 아마도 저는 그쪽에서 존버를 했을 거예요. 빨래방을 찾아서. 근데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 큰 라인 한강대로, 한강대로까지 가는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 같습니다. 근데 일단 뭐 급하게 움직이진 않고요. 그쪽에 가면 이제 심야 버스도 있고 하니까 좀 여유 있게 이쪽에서도 이제 뭐 가능할 수 있어요. 콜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조금은 대기를 해보고, 어, 이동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 안 되면 이쪽에서 이제 콜을, 원거리 콜을 잡아가지고 뭐 택시를 탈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제가 그렇게 택시를 자주 이용하는 편은 아니잖아요. 금액이 좀 맞아야 택시를 이용하는 거니까. 근데 요즘에 뭐 금액 맞아가지고 택시 타고 갈 만한 콜이 있습니까? 음, 만만치 않을 겁니다 아마. 자, 일단은 좀 대기를 했다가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네, 시간 한 시 오십사 분. <laughs> 아이고, 살았습니다. 살았어요. 여기서 지금 <clears throat> 좀 전에 자이 아파트 내려주고 여기 이제 한강대로 쪽으로 걸어 나가고 있는데 저 안쪽, 안쪽 편에서 콜이 하나 떴습니다. 이태원 소방서 가는 건데 어, 가격을 좀 많이 찍어 주셨네. 만 팔천 원. 괜찮습니다. 지금 통화했고요. 지금 손님한테 이동 중에 있어요. 한 육 분에서 칠 분 그 정도면 도착할 것 같고요. 좀 빠른 걸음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어우, 이태원 좋아 좋아 좋아. 네, 두 시 십삼 분입니다. 두 시 십삼 분. 다행이죠. <laughs> 그래도 동부이촌동에서 이태원, 이태원역 콜 잡고 온 건 하늘이 도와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서 또 카카오가 도와줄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만큼 기사가 없는 데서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앵두밭 가셔가지고 그 확률을 낮추지 마시고 때로는 과감하게 좀 안 좋은 데도 갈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태원역에서는 뭐 아시겠지만 어디 갈 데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스테이 하는 게 맞습니다. 뭐 원거리 콜을 잡을 필요도 없고 어마무시한 가격이라면 모르겠지만은 이태원역에서는 스테이 하는 게 맞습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여기서 오 예, 죽전 일동, 아, 죽전 관산동 죽전 일동 갈걸. <laughs> 관산동이 이만 오천 원에 떴네요. 관산동. 자, 대기하겠습니다.
저기 가는 거예요?
네? 좌회전이요, 좌회전.
오, 하나를 살에 계속 잊어먹더라고.
<laughs> 저도 그래요. 저도 각 자주 오는데도 잊어버려요. <laughs> 네, 지금 이태원역에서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지금 하얏트 호텔에서 을지로 육가 가는 건데 이만 원에 떠서 택시 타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어디 가신다고요?
아, 지금 통화 중이에요. 자, 하얏트 호텔로 가가지고 저쪽 어디야, 을지로 육가로 이동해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네, 시간은 두 시 삼십팔 분입니다. 지금 아, 을지로 육가의 엠버서더 호텔 도착했고요. 자, 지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을지로 육가가 여기고 동대문 역사문화역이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지금 이쪽 라인은 피크타임에 예를 들어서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열두 시 안쪽으로 대박자리입니다. 대박자리. 물론 이쪽에 들어오기가 시간이 조금 걸려서 어, 좀 들어오기를 좀 꺼려하는 부분들도 없잖아 있는데, 일단 이 을지로 라인, 퇴계로 라인 이쪽은 들어오시면 무조건 원하는 콜을 가지고 갈 수 있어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피크타임에는 무조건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심야 시간대도 이 라인은 시내 퇴계로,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정리 좀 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쪽 그 지하철이 다니는, 지하철 일 호선이 다니는 라인이 종로 라인이에요. 종로 일 가에서부터 육 가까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청계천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을지로 라인. 그 다음은 뭘까요? 그 다음은 퇴계로 라인입니다. 이쪽이죠. 퇴계로 라인이 이쪽이에요. 사 호선 라인이고, 아, 그러니까 종로 라인은 일 호선, 을지로 라인은 이 호선, 퇴계로 라인은 사 호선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 가에서부터 보통 육 가까지 이제 형성이 돼 있어요. 청계 라인은 구 가까지 돼 있죠. 청계 라인은 구 가까지 돼 있는데, 일 가에서부터 육 가까지 어, 다 좋습니다. 피크타임에는. 겁먹지 말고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이 시간 두 시 사십 분이죠. 어, 이쪽에는 지금 이 동대문 역사박물관을 기점으로 해서 이 라 양쪽에 심야버스가 세 개가 다녀요. 노선이 세 개. 엔 십삼 번, 엔 육십 번, 엔 육십, 엔 삼십 번 이렇게 이제 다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어, 검색을 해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시내 들어오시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N버스를 타고 얼마든지 이동할 수 있다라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콜이 좀 하나 떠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안 뜨네요. 저는 엔 십삼 번을 타고, 어, 강남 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콜 좀 대기했다가 버스 검색해보고 강남권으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벌써 몇 시냐? 세 시 사십 분입니다. 세 시 사십 분. <laughs> 신사역에 있습니다. 지금 신사역에 있는데 없어요, 없어. 지금 여기 온 지도 한 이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야, 진짜 완전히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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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에, 똥에 똥 묻은 콜만 나오고 <laughs> 너무하네 진짜. 없습니다. 지금 여기 신사역 앞인데, 야, 현재 매출이 뭐 십삼만 원. 아, 심각하네요 진짜. 내일부터 정말 일찍 나와야 되나 봐요. 아, 정말 일찍 나와서 열 시까지 한 오만 원 정도 찍고, 그러면은 뭐 이 시간에, 이 시간 얼추 되면 한 십칠, 팔만 원. 마콜로 하나 타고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거 뭐 도대체 다 방법이 없네요 진짜. 안 떠요, 안 떠. 아, 정말 그냥 신림동 하나 뜨면 퇴각하겠습니다. 진짜. 아, 신사역에서 한 콜 탔습니다. 여기 강남권 삥발이라고 업소콜인데 이만 원짜리 떠가지고, 어, 강남은 아닌데 여기 영동대교 북단 버스 정류장 뒤쪽에 아파트 손님 내려드렸습니다. 어, 술집에 이제 일하시는 <laughs> 아가씨인데 업소 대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반 대리라고 그랬더니 요금을 또 주려고 그래서 가게에서 받았다고 했더니 고맙다고 하면서 수고했다고 오천 원을 더 주시네요. <laughs> 이만 오천 원을 받았습니다. 아, 지금 강남 들어가는 버스가 한 이, 삼 분이면 도착합니다. 그래서 다시 청담동 쪽으로 이동을 해서, 아, 뭐 복귀콜을 노려보든지 해보겠습니다. 자, 현재 매출 십칠만 원. 야, 그래도 이쪽에 십칠만 오천 원이네요. 아니구나. 십오만 오천 원. <laughs> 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지금. 일이 잘 안 되는 날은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어. 자, 강남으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강남으로 이동해서, 어, 삥바리를 하나 더 타든지 아니면 신림동이 뜨면, 어, 집방향으로 뜨면은 바로 이제 들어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네 시 삼십, <laughs> 입이 떨리네, 입이 떨려. 네 시 삼십팔 분입니다. 아, 정말 아깝네. 콜이 하나 떴어요. 충남 아산 팔만 원 잡았거든요. 바로 전화했죠. 바로 전화했더니 업소 콜 같은데, 아이씨, 손님이 조금 있다 가신다네. 지금 가면 딱 좋잖아요. 팔만 원짜리 아산. 아, 얼마나 좋아. 아까비! <laughs> 아까비, 아까비. 아, 내, 내가 오늘 안 되는 날이긴 안 되는 날인가 보네. <laughs> 아, 이거 또 대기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아, 강남 들어와가지고 다시 강남 들어와서, 어, 삥바리 하나 탔고요. 만 이천 원짜리. 아, 기대를 좀 했죠. 진짜 돈 많은 손님이 <laughs> 잔돈, 잔돈 같은 거 안 갖고 다니는 손님이 오만 원짜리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잔돈이 필요 없어요. 그냥 오만 원짜리밖에 없는 거예요, 지갑에. 그래서 그냥 뭐 만 이천 원이 됐든 이만 원이 됐든 오만 원 주고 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인 줄 알고 한번 잡아봤는데 그냥 아가씨였어요. 그래서 <laughs> 만, 만 오천 원 주고 가시네. 그래도 <laughs> 한 삼, 사 분 운행해드리고.
아, 지금 시간이 벌써 다섯 시 사십 분이 다 됐는데요. 자, 이제는, 어, 다른 지역은 좀 가기 힘들 것 같고, 어, 신림동이나 봉천동 그리고 영등포 쪽만 콜을 잡아 보겠습니다. 그 영상은 이걸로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음, 어, 만약에 복귀콜을 못하면 그냥 버스 타고 이동을 할 거고, 만약에 복귀콜을 타게 되면 콜카드만 하나 올려놓겠습니다. 자, 영상 이제 그 대기하고 이제 들어가면서 편집을 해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